안녕하세요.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공식 딜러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오늘 보실 출고 차량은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핫한 국방 컬러 희귀한 사지그린 컬러입니다. 차량 가격은 팔천사십만 원이고요. 남자의 로망 루비콘 하드탑 사지그린 컬러에 사이드 스텝과 선셋 썬팅에서 출고해드렸습니다. 오늘 출고 고객님은 여수에서 개인사업장 운영하고 계신 고객님으로 지프 읽어준 혁이 유튜브 보고 연락주셨고요. 유튜브에 많은 지프 공식 딜러들이 있기에 당연히 비교해보셨고, 고객님께서 최종적으로 저한테 계약해주신 이유는 당연히 할인이나 서비스도 좋지만 랭글러라는 차량에 대해서 튜닝 및 정비, 차체 보증 유무, 검사 유무 등 고객님이 걱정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물어봤을 때 시원하게 효자손처럼 궁금점을 긁어드려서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이 신뢰가 가고 출고 차량들 영상이 다 심플하게 튜닝해서 출고하는 게 딱 고객님 스타일이라고 하셨습니다. 제 유튜브를 꾸준히 봐주신 고객님답게 제가 올린 여러 출고기 보시다가 사이드스텝에서 출고받고 싶다고 하셨고, 개인사업장 비용 처리가 필요하셔서 루비콘 육십 개월 리스 견적, 아우디 중고차 가격 등을 문의주셨습니다. 저를 믿고 연락주신 고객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랭글러 전국 최고의 비공식 프로모션, 최저금리가 적용된 육십 개월 리스 견적 안내, 튜닝 시 보증 유무, 검사 유무, 장단점 및 가격도 저렴하게 안내해드렸고 고객님이 원하시는 중고차 가격보다 더 높게 최고가 매매 도와드렸습니다. 개인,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고객님들은 상황에 따라 견적이 다르기 때문에 상담을 통해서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중 진행해드리고 있고요. 몇 대 안 들어온 핫한 사지그린 컬러 바로 배정받아서 출고해드렸습니다. 그럼 멋진 랭글러 제원, 가격, 프로모션, 서비스 내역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랭글러 루비콘 전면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릴은 둥근 디자인 요소가 적용돼 컴팩트해졌고 칠 슬롯 그릴 주변 블랙으로 포인트, 벌집 모양의 구멍을 더 크게 하여 냉각 성능 업그레이드, 그릴 헤드라이트 안개등 커버가 메탈릭 그레이 색상으로 적용, 고객님들께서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도록 그릴 중앙 전면 카메라 장착, 루비콘 모델의 솥불 모양 후크가 레드 후크, 안개등 커버 메탈릭 그레이, 신형 랭글러는 미국 버전에만 있던 전면 헤드라이트로 바뀌었으며 엔젤 링이 추가되어 멋있는 엔젤 링에 라이트가 들어오고 헤드라이트, 주간주행등, 안개등, 뒤쪽 테일 램프까지 엘이디로 적용되어 해가 저문 밤이나 어두운 환경에서 밝은 시인성 확보는 물론이고 낮에는 시각적 요소로 존재감을 더해줍니다. 보닛은 dual vented 보닛 적용, 루비콘 모델은 보닛 좌우 멋진 루비콘 데칼 볼 수 있으며 데칼이 사지그린 컬러와 아주 잘 어울리고요. 앞유리를 손쉽게 고정 해제하여 앞으로 폴딩한 다음 워셔액 노즐 커버에 고정하여 간지나는 주행 가능합니다. 전면유리 상단 중앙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 센서 적용, 안테나는 전면 유리 패널 안테나로 대체하여 오프로드 시 안테나 걸림을 방지, 지프의 아이덴티티인 사다리꼴 휀더는 루비콘 모델은 블랙 무광 high top 휀더 적용으로 휀더 위치가 기존 모델보다 조금 올라가 넓어진 wheel house를 제공하므로 휠 트러블 시 간섭을 최소화시켜 주었습니다. 이제 inch up 없이 삼십오 인치 타이어를 장착하여도 공간이 넉넉하고 아래에 비에프 사 에이티 타이어, all-terrain 타이어 적용, 멋진 타이어 디자인과 부드러운 승차감 느끼실 수 있으며 루비콘 모델의 승차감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엔진으로 이 톤이 넘는 차체를 움직여주는 묵직하고 안정감 있는 가속감 느끼실 수 있으며 all-terrain 타이어로 저속 고속 주행 시 일반 승용차와 다름없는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십칠 인치 순정휠은 블랙 painted 알루미늄 휠 적용으로 멋진 디자인을 보여주며 랭글러 루비콘은 측면 하단에 고정식 락 레일이 기본 장착되어 오프로드 시 skid 역할을 해주지만 고객님께서 고정식 사이드 스텝 작업하셨고요. 승하차 시 편리함, 약간의 mudguard 역할, 문콕 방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커다란 사이드미러는 사각지대 모니터링, 열선 적용, 측면 시야 확보에 용이합니다. 루프에 강화 플라스틱으로 적용된 three piece hardtop은 일 열 운전석 조수석을 쉽게 탈거하여 트렁크에 있는 hardtop 보관 가방에 보관 가능하고 이 열부터 트렁크까지 이어진 기역자 hardtop은 성인 남성 두세 분이서 손쉽게 탈거할 수 있습니다. 투톤이 매력인 루비콘의 진가는 측면부에서 볼 수 있는데요. 앞범퍼, 휀더, 락 레일, hardtop, 뒷범퍼까지 차체 컬러와 대비되는 투톤감을 보실 수 있습니다. 후면부 멋진 랭글러는 미국 버전 그대로 후면 엘이디 라이트가 비상등 방향지시등 점등 시 빨간색으로 점등되고 정중앙에 스페어 타이어가 적용되어 랭글러만의 감성을 보여주며 스페어 타이어 중앙에 화질이 좋은 후방 카메라 적용, 뒷범퍼에도 네 개의 후방 주차 감지 센서가 적용되어 고객님들이 차폭감을 빨리 익힐 수 있습니다. 루비콘 뒷범퍼 견인고리는 레드 색상으로 포인트, 트렁크는 이 단 개폐로 열 수 있으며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는 공간이 위로 높게 설계되어 많은 짐을 위로 높게 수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를 폴딩하게 되면 트렁크 바닥과 거의 수평이 되어 요즘 유행하는 차박 캠핑에 딱 어울리는 차량입니다. 신형 랭글러 루비콘의 실내는 전면 대시보드 디자인과 마감이 카본 느낌이 가죽으로 마감되었으며 외관이 우락부락함과 달리 귀엽고 아기자기한 스타일입니다. 블랙 가죽 시트에 레드 스티치가 적용되어 실내에 포인트를 주며 가죽 시트의 패턴이 바뀌어 엉덩이 부분이 울림 현상을 사라지게 하였습니다. 일 열 시트에 팔방향 전동 시트 적용, 일 열 시트와 핸들에 열선 적용, hardtop 바닥면에 열차단 패드가 적용되어 여름에 열을 차단해주며 오프로드 주행 시 안전감을 위해 A필러와 B필러에 그랩 핸들 장착, 오프로드에 최적화된 실내는 카페트만 제거하면 호스로 실내를 간편하게 세차할 수 있는 단방향 배수 밸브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 블루투스, 우측 adaptive cruise control, 신형 랭글러에 적용된 십이 점 삼 인치 터치스크린은 기존 대비 다섯 배 빠른 속도를 가진 시스템을 탑재해 작동 속도와 사용성에 만족감을 주고 맞춤형 차량 연동 플랫폼으로 직관적이고 사용법이 쉽고 안전하고 원활한 커뮤니케이션과 기존 내장형 내비게이션, 티맵 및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일반 기어봉이 있고 좌측의 주행 상황에 따라 이륜과 사륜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는 상시 사륜 구동 시스템인 Selec-Trac 기어봉이 있습니다. 랭글러 루비콘 모델은 오프로드 기반으로 X-Lock sway bar 오프로드 플러스 시스템 적용, aux 버튼이 적용되어 차량 내부 전자기통 튜닝 시 on off 버튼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박스카 형태의 랭글러 이 열 시트는 넓은 legroom 공간과 높은 헤드룸 공간으로 이 열 탑승자분들도 답답함 없는 편안한 승차감 느낄 수 있습니다. 이십사 년식 랭글러부터 사이드 커튼 에어백이 추가되어 안전등급도 높였습니다. 측면 충돌 시 승객이 머리와 상반신을 보호하여 안전성까지 더 확보한 지프 랭글러 이천이십사 년식입니다. 많은 지프 공식 딜러 영상 중에 지프 읽어주는 혁이 영상을 가장 신뢰해주시고 저를 믿고 좋은 인연 맺어주신 고객님께 제가 해드린 서비스 간단히 보시겠습니다. 사지그린 컬러 reflex한 광을 유지시켜주는 고급 다이아몬드 유리막 코팅, 전면 삼십오 퍼센트, 측후면 십오 퍼센트, 열차단 잘되는 반사 필름인 선셋 썬팅 서비스, 에메랄드빛 썬팅지로 작업하여 랭글러의 멋을 더하여 더욱 멋진 외관을 만들었습니다. 도어 컵과 도어 엣지에 생활보호 피피에프 작업 완료, 차량 하체에 염화칼슘과 바닷바람으로부터 녹방지해줄 undercoating 작업, 아이나비 투 채널 블랙박스와 글로브박스 안쪽 배선 연결하여 하이패스 장착, 콘솔 박스 작은 수납함 서비스, 운전석 왼발 디디고 좋기 때문에 왼발 데드 페달 장착, 관리하기 쉬운 코일매트 고객님이 원하시는 레드 색상 서비스, 네 군데 도어 엔트리 쪽에 흠집 방지를 위해 door entry guard 설치, 뒷좌석에 탑승하실 고객님들 생각해서 이 열 시트 십오 도 recline 작업, 후면부 묵직함을 더해줄 블랙 무광 머플러 팁 장착해드렸습니다. 캠핑 가서 감성을 더해줄 트렁크 선반 장착, 트렁크에 많은 지프 굿즈들 준비해서 고객님께 기쁨 두 배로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지프 읽어준 혁이만이 전국 최대 비공식 프로모션 폭풍 서비스까지 적용하여 많은 고객님들이 신형 랭글러 계약해주시고 있습니다. 현재 입항 물량이 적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고민은 출고만 늦을 뿐이기 때문에 언제든 위 상단 배너로 편하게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물론이고 고객님께 딱 맞는 견적 컨설팅, 타고 계신 중고차도 최고가로 매각할 수 있도록 알아봐드리겠습니다. 많은 고객님들이 랭글러 구매 시 튜닝하시는데요. 답답한 상담으로 지치신 고객님들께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다년간의 지프 영업사원 노하우로 튜닝 제품 설명, 장단점, 저렴한 가격, 보증 유무, 검사 유무, 구조 변경, 불법 튜닝인지 아닌지까지 효자손처럼 시원하게 긁어줄 수 있는 막힘없는 상담 약속드리고, 신차 출고 후 튜닝하시는 번거로움 없이 신차 출고 전 원하시는 모든 튜닝 작업해서 신차 출고해드리겠습니다. 사후 에이에스 및 자동차 사고 발생 시에도 빠른 안내와 대처해드려 차량 타시는 동안 관리받고 있다는 마음 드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프의 결론 언제나 지프 정비 튜닝 오 년 경력 지프 읽어주는 혁입니다. 감사합니다.